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라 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맡겨질 때 우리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아서요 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연말이 돌아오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말씀도 잘 모르고 말주변도 없고 대인관계도 자신이 없고 왜 그리 못하는 것도 없는 것도 많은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낙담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 내가 하나님의 일을 과연 감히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사울은 며칠 전까지 교회를 무너뜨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일을 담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고 눈을 다시 보게 된 것도 불과 며칠 전이었습니다. 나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라고 충분히 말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즉시로 회당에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체 없이 순종했던 바울을 하나님은 쓰셨고 가는 곳마다 변화와 부흥을 일으키셨습니다. 과거에 자신의 모습인 살인자의 모습, 교회 핍박자인 모습을 돌아보았다면 바울은 결코 복음 전파의 역사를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그리 중요하다고 여기시지 않으십니다. 살인자였던 모세도 들어 쓰셨고 세 번이나 주를 부인했던 베드로도 쓰셨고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질렀던 다윗도 내 마음에 맞는 자라고 칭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바울은 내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가서 안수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가 보는 불합격 요인이 하나님 편에서는 합격 요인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명하실 때 바울처럼 즉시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부족한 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멀리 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하실 때 바울처럼 즉시로 순종할 수 있는 결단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